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가셔서 앉으셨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에게로 큰 무리가 모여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무리들은 해변가에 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예요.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갔다. 근데 그 씨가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니까 새가 와서 먹어버렸고, 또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지니까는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싹이 나왔지만 해가 뜨니까 타서 뿌리가 말라버렸고, 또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는데 가시가 자라니까 기운을 막아가지고서 자라지 못하게 막아버렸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다. 그리고서는 귀 있는 자는 들어라 하고서 끝이에요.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아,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있겠죠? 여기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말씀은 들을 귀 있는 사람은 알아들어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알아들을 사람은 알아듣고 못 알아들을 사람은 못 알아들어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봐요. 예수님, 어찌하여 이 사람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십니까? 그랬더니만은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됐는데 그들에게는 허락 안 됐어 라고 하는 거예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됐는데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너희가 누구예요? 제자들이에요. 그들은 누구예요? 그냥 예수님에게 그냥 모여든 무리들이에요. 오늘 이 제자들과 이 무리들과 뭔가 다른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전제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뭔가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알 수 없는 이야기를 또 하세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길 거다.
그러니까 내가 그들에게 비유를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로 얘기했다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여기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의 뜻이 도대체 뭘까요? 왜 이 비유를 말씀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거라는 거예요. 그 예언의 말씀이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한 거라는 거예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모르겠고 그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5절에 결정적인 이야기를 하세요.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6장 9절 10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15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백성들이 뭐가 완악해졌다고요? 마음이 완악해졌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음이 완악해졌다. 이게 마음이 완악하니까 귀로 듣긴 들어도 들어요? 듣지를 못하는 거죠. 또 마음이 완악하니까 눈을 떠야 되는데 눈을 감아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이 마음이 완악해지니까 야, 저거 예수님 이야기 듣고서는 내가 홀딱 빠져버리는 거 아니야? 내가 저 예수님 이야기 듣고서는 내가 완전히 인생 이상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간혹 그런 사람도 있죠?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야, 너무 미친 짓 하지 마. 적당히 믿어, 적당히. 뭐 이런 사람도 있고요. 너무 깊이 하려고 하지 마. 너무 깊이 하려고 하면 다쳐. 이런 사람도 있죠.
마치 그거와 비슷하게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해지다 보니까는 귀로 들어도 못 알아듣고 보아도 뭔지를 모르겠고 그 다음에 마음이 딱 완악해지니까는 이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내가 저 예수 말씀 듣다가 내가 홀랑 미쳐버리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서는 내 인생이 달라질까봐 두려워 떠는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그러나 너희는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근데 제자들아, 너희는 눈으로 보고 봤지? 또 귀로 들었지? 그래서 깨달았지? 그래서 복이 너희한테 임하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기를 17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해도 보지 못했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해도 듣지 못하였다. 그리고서 오늘 본문이 끝나요. 구약시대 때의 선지자도 지금 이 제자들이 보는 것을 보려고 했었는데 못 봤다는 거예요. 또 많은 의인들이 이 제자들이 듣는 것을 들으려고 했는데 그들은 못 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그게 뭘까요? 도대체 그게 뭘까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은 공통적으로 이야기한 이야기의 초점은 바로 그거예요. 이 세상에 구세주가 오신다 라는 것이었어요. 구세주가 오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 앞에 받고 이 말씀을 전달까지는 했지만 이 선지자들도 나도 그 구원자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못 봤다는 거예요. 왜? 그때 아직 예수께서 안 오셨으니까. 의인들도 이 제자들이 보는 것을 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의인들이 구세주가 오시는 것을 보려고 했는데 보지 못한 거예요. 들으려고 했는데 듣지 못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의 복음의 말씀이에요. 못 들은 거예요. 근데 제자들아, 너희는 지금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봤어. 너희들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너희는 들었어. 그러니까 너희는 복이 있는 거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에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신 것에 대한 이제는 이해가 되는 것이 생겼어요. 아하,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러면서 11절에 천국의 비밀을 너희에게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됐지만 그들에게는 안 됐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천국의 비밀이 뭐예요? 하늘나라 가는 길, 천국 백성 되어지는 길, 그것이 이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는 허락이 됐지만 그들에게 안 됐다는 거예요. 왜? 지금 제자들은 최소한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선생으로 혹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무리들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야 놀라운 말씀이라서 들으러 왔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 대단히 놀라워서 그거 기적 구경하러 왔고, 예수님이 병 고치는 것 야 신비로워가지고서 야 감탄하면서 그 광경을 보려고 온 것뿐이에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고 말씀하는 것을 듣고 그러려고 온 것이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고 영접하기 위해서 온 것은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천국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천국은 기적을 봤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병고침에 체험이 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내가 기가 막힌 설교를 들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에요. 천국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이 천국을 지금 예수님 앞에 모였다고 해서 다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는 천국 비밀을 알려줘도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왜? 전제가 예수님이 구세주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믿어야만 천국 가는 길이 열리지는 건데, 그런 전제가 전혀 없으니까 아무리 기가 막힌 말씀을 해도 그 천국 백성, 천국 가는 길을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를 알아들을 사람은 알아들어라, 못 알아들을 사람은 못 알아들어라 하고서 비유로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이 비유를 통하여서 씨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요, 땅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마음, 너희 마음, 너희 마음이 지금 어떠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누가 있냐? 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면 천국 비밀을 깨달아 알게 될 것이고, 너희 마음에 예수님이 없으면 천국 비밀을 깨닫지 못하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열어, 그리고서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혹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천국 비밀을 아는 첫 번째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이제는 이해가 되죠. 아, 지금 이것은 예수님이 땅 얘기라는 것이 아니라 뭘 얘기하고 있다고요? 마음 얘기하고 있다고. 그래서 길가와 같은 마음, 새가 와서 먹어버리니까 열매 맺을 것도 없죠. 돌밭에 떨어지지만 흙이 깊지 않고 그 다음에 싹은 나왔지만 해가 돋으니까 그 싹이 타가지고서는 뿌리가 없으니까 말라버렸고, 가시떨기에 떨어졌지만 가시가 더 많이 자라니까 기운에 막혀가지고서는 더 이상 자라지 못했고, 그런데 더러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 결실을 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국은 이 좋은 땅은 좋은 마음을 얘기한 거고, 좋은 마음은 결국 뭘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마음, 바로 여기에 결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한 것이 오래됐지만은 늘상 우리의 마음의 밭이 좋은 땅이 아니라 좋은 땅도 길가가 될 수도 있고, 좋은 땅도 돌밭이 될 수도 있고, 좋은 땅도 가시떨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끊임없이 오늘 우리는 이 땅을 다 갈아엎고 또 잘 가꾸어서 좋은 땅을 만드는, 그래서 좋은 마음을 일구어 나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딱딱해질 수 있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돌밭이 될 수가 있다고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가시떨기가 떨어져 가지고서 많은 유혹과 염려에 빠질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은 좋은 땅이 좋은 땅이 못 되는 거죠. 버려지는 거죠. 우리의 마음은 그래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과 같이 좋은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마음을 항상 좋은 땅으로 갖고 나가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